눈을 촉촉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이 주스는요. 검은콩을 삶은 뒤 눈에 좋은 검은콩 세 큰술, 블루베리 세 큰술을 넣고요. 단맛을 위해 바나나 한 개, 키위 반 개, 꿀 한 큰술, 물 한 컵을 넣어준 뒤 믹서기에 곱게 갈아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먹기 시작한 이유가 있다는데요.
아무리 좋은, 눈에 좋은 음식도 매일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주스를 하루에 두 번, 어, 갈아서 먹고 있습니다.
눈 건강을 지켜낸 고수님의 맛있는 방법 한번 해봐야겠네요.
드시면서 관리하는 방법.
피디님, 제 눈 건강의 비밀은 바로 이거예요.
인공 눈물이요?
어? 어?
이거 인공눈물 같은데 인공눈물이 건강의 비밀이에요?
이거 많이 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저는 이 인공 눈물을 그냥 안 넣어요. 매일 샤워를 해요.
어?
예?
샤워를 하신다고요?
네.
샤워하신다고요, 이걸로?
일회용 인공 눈물을 눈에 한 방울 떨어뜨리고 두 번 내지 세 번 눈을 깜빡여 주시고요. 이렇게 흐르는 눈물이 이물질이 빠져나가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냥 흐르게 놔두세요.
샤워.
인공 눈물 샤워로 눈 속의 이물질과 안녕 깨끗함을 챙기고요.
아, 흘리는 게 좋군요.
계속해서 눈을 개운하게 만드는 방법도 알려준다는데요.
수건에 물은 왜 묻히세요?
인공 눈물로 샤워를 했으니까 찜질과 마사지를 해주려고요.
젖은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사십 초간 돌려주세요.
눈찜질.
그러면 찜질할 수 있게 적당히 따뜻한 수건이 완성되는데요. 따뜻하게 데운 수건으로 오 분에서 십 분간 눈을 찜질해주면 눈의 피로는 물론 정신적인 피로도 같이 풀린다네요.
네, 피곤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개운할 것 같은데요.
중년 여성뿐만 아니고 수험생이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따뜻하게 찜질만 해도 피로가 확 풀리는데 여기에 마사지까지 하면 훨씬 좋거든요.
눈끝에서 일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을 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마사지해주고요.
음.
그 다음 집게 손가락으로 눈썹 앞머리부터 라인을 따라 짚어가며 꼭꼭 눌러주세요.
눈썹 주위를.
이렇게 마사지를 하고 나면 그동안 그 뭉쳤던 근육들이 풀어지면서 피로가 확 가시거든요. 근데 그냥 해도 좋지만 이렇게 찜질 후에 하면은 훨씬 효과가 좋더라고요.
어느덧 점심시간.
식사하시려고요?
네. 눈에 루테인이 좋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저는 약 대신, 어, 천연 루테인을 먹고 있거든요. 바로 이거예요.
어우, 시금치 아닌가요?
시금치.
요즘 시금치 맛있거든요.
시금치 아닌가요?
네. 시금치에는 루테인이 풍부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자주 챙겨 먹고 있거든요. 보통 시금치 하면은 다들 나물을 해먹는 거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저는 저만의 레시피로 다르게 요리를 해서 먹고 있답니다.
고수님만의 시금치 요리 방법 얼른 알려주세요.
첫 번째 요리는 시금치 겉절이거든요.
생시금치를 먹기 좋게 자른 후
겉절이.
간장 두 큰술과 고춧가루 두 큰술, 참기름 한 큰술과 다진 마늘, 그리고 깨를 넣어 잘 섞어서 겉절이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손질한 시금치를 양념장에 잘 묻혀주면 시금치 겉절이 뚝딱 완성입니다.
와.
두 번째로는요, 어, 시금치 계란볶음이에요.
달걀 세 개에 소금과 설탕을 넣고 잘 풀어준 다음 달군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후 달걀을 잘 저어가며 스크램블을 만들고요.
오.
따로 그릇에 잠시만 담아주세요. 그리고 달걀을 볶던 팬에 기름을 두른 뒤 시금치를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고 어느 정도 숨이 죽으면 따로 빼뒀던 스크램블을 다시 넣고 같이 달달 볶아주면 완성!
따로 볶아서. 아, 맛있겠어요. 간편하기도 하고요.
천연 루테인 시금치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보기만 해도 눈이 건강해지는 밥상인데요. 무엇보다도 시금치를 생으로 먹으면 어떤 느낌일지 정말 궁금해요. 맛이 어떤가요?
의외로 상큼해요. 봄나물 같은 느낌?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책을 많이 보는 게 제 목표예요. 뭐 인격 수양 <laughs> 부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일단 제가 돋보기나 뭐 그런 거 쓰면은 불편해서 좀 책을 멀리 하겠지만 눈이 좋고 하다 보니까 또 그런 장점을 살려서 어, 책을 좀 많이 보겠습니다.
독서 왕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